구월 십오일 출시를 앞두고 있는 엑스클라우드의 베타 서비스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지금 게임패스 얼티밋에 가입하면 피씨, 콘솔은 물론 엑스클라우드의 베타를 모바일에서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베타가 시작하자마자 엑스 클라우드 베타 서비스를 즐겨봤는데 생각했던 것보다 원활하게 게임을 즐길 수 있어 깜짝 놀랐습니다. 물론 몇 가지 문제점이 보이고 모바일 기기의 한계가 뚜렷한 것도 사실이지만 먼 미래의 일일 거라고 생각한 클라우드 게이밍 시대가 열렸다는 것을 실감할 수 있었습니다. 그럼 엑스 클라우드 베타 서비스 리뷰 본격적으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엑스 클라우드 베타 서비스를 즐기기 위해서는 엑스박스 컨트롤러와 거치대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공식 스토어를 통해 컨트롤러와 거치대를 구매했습니다. 엑스박스 게임 패스 무선 컨트롤러 삼 세대, 역시 새거라 그런지 너무너무 좋네요. 여기에 거치대는 모가 모바일 게이밍 컨트롤러 클립을 구매했습니다. 거치대 가격치고는 이만 이천 원으로 조금 비싼데 튼튼하게 거치 잘되고 퀄리티가 좋아서 만족합니다. 컨트롤러와 거치대를 갖추고 게임 패스 베타에까지 설치했다면 엑스 클라우드 즐길 준비 끝! 제가 플레이한 핸드폰은 갤럭시 노트 나인입니다. 저희 집 인터넷은 엘지유 플러스를 사용하는데 기가 와이파이입니다. 최신형 핸드폰이 아니고 공식 지원하는 에스케이텔레콤이 아니지만 게임을 즐기는 데는 큰 문제가 없었습니다. 모바일에서 엑스박스 게임을 그대로 즐길 수 있다니 플레이하는 내내 놀라움을 감출 수 없었습니다. 베타 기간이라 즐길 수 있는 게임은 한정적이었는데 포르자, 기어즈 등 엑스박스를 대표하는 게임을 완벽하게 모바일에 담았습니다. 확실히 인디게임이나 캐주얼 게임을 즐기기에 딱입니다. 물론 큰 화면이 필요한 그래픽 좋은 게임을 즐기는데도 문제가 없었습니다. 저는 플스, 닌텐도만 즐겼고 엑스박스 게임은 많이 해보지 않았습니다. 포르자, 기어즈와 같은 게임이 재밌다고 언제 꼭 해봐야지 해봐야지 했는데 이렇게 폰으로 즐기게 될 줄은 꿈에도 몰랐네요. 엑스 클라우드 서비스 너무너무 만족합니다. 게임을 하다 보면 네트워크 문제로 인해 렉이 발생하거나 input lag이 살짝 있지만 싱글플레이 게임을 즐기는 데는 문제가 될 정도는 아닙니다. 물론 영 점 일 초 차이로 승패를 겨루는 에프피에스, 대전 게임의 멀티플레이는 정식 서비스가 시작해봐야 정확히 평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콘솔, 피씨 게임을 모바일로 담았기 때문에 자막을 보는데 어려움이 있고 인터페이스 확인도 불편합니다.
Our friend over there will get you set up with some new tyres.
이건 해결이 불가능해 보입니다.
Come and see me after the race if you need anything else.
포르자 호라이즌 포는 자막을 키우는 기능이 있는데 앞으로 개발되는 게임의 경우 자막 크기 조절은 필수가 될 것 같습니다.
Ah, it's you. I heard about the stunts you pulled for Joe. You know how to drive, don't you?
포르자, 기어즈와 같은 게임을 원활하게 즐기기 위해서는 갤럭시 탭은 돼야 할 것 같습니다.
Sorry, I'm Alex. I run dirt racing for the festival. Speaking of which, you'll need a car that can
갤럭시 노트 나인에 컨트롤러를 장착해 플레이했을 때 손목에 무리가 가는 것도 문제입니다. 닌텐도 스위치보다 가볍지만 장시간 휴대폰을 장착한 컨트롤러를 들고 있었을 때 꽤나 힘겨웠습니다. 집에서 뒹굴뒹굴 누워서 즐길 분들에겐 크게 문제될 부분은 아니라고 봅니다. 정말이지 미래의 게임 기술을 미리 체험해보는 느낌이었습니다. 폰으로 게임하는 시대가 올까 했던 게 엊그제 같고 애니팡을 할 수 있다는 사실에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는데 말이죠. 아재 아줌마들이 감당할 수 없는 속도로 기술이 발전하는 것 같습니다. 엑스클라우드를 즐기기 위해 준비를 하고 있다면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고사양의 모바일 기기보다는 네트워크 환경이 더 중요해 보입니다. 갤럭시 노트와 같이 화면이 크면 좋은데 굳이 Xcloud 때문에 새로운 폰을 구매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정리하자면 파이브지, 기가 와이파이 환경에서 쾌적한 환경을 보여줍니다. 휴대폰에서 발열이나 배터리 문제는 거의 없었으며 게임 컨트롤러를 사용하다 보니 콘솔 조작감이 끝내줍니다. 베타임에도 불구하고 안정적인 클라우드 게이밍 서비스를 기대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클라우드 서비스를 지원하는 게임은 백여 종이 될 것으로 보이는데 아직 라인업이 확정되지 않았습니다. 추후 라인업이 공개되고 즐기고자 하는 게임이 몇 개 있다면 단돈 천 원으로 게임패스 얼티밋에 가입해 엑스클라우드 게이밍 서비스를 즐겨보는 것을 강력히 추천합니다.